그 익힌 음식이 인간의 진화에 큰 역할을 해봤다라고 하는 글의 내용이다. 사람들과 동물들은 먹습니다. 근본적으로는 같은 음식을 먹습니다. 단 유일한 차이, 차이점은 바로 뭐냐면 어떤 방식이야. 우리가 식사를 준비하는 방식이다. 요게 이 글의 중심 내용이네. 하지만 what makes us? 무엇이 우리를 만듭니까? 그토록 특별하게 that이 special을 꾸미고 있지? special이라고 하는 것을 꾸며주는 that은 여기서 쓰여진 요 that은 그냥 부사야. 무엇이 그렇게 특별하게 만듭니까? 하버드의 교수인 리처드 랭햄, 랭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해. 그가 답을 알고 있다고 봐. 즉 우리가 뭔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요거이긴 해. 우리가 식, 어, 음식을 식사를 준비하는 방식인데 그게 이제 뒤에 나올 거야. 그는 주장합니다. Heated foods, 가열된 음식이 바로 이것이다. 뭐인데? 우리의 조상들이 grow bigger brains, 더 큰 두뇌를 자라나도록 만들어주고 또 evolve into the intelligent. 아, 여기 문장이 좀 잘리겠네. 조금 내려가자. 여기까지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은 heated foods라고 하는 가열된 음식이 바로 이것이다. 우리의 조상이 더 큰 두뇌를 자라나게 하고 to grow 그리고 evolve into uh, the intelligent creatures, 지적인 창조물로 지적인 생명체로 진화하도록 만들어준 것이래. 오늘날 우리인 오늘날 우리인 이 지적인 창조물로 진화할 수 있게 해준 것이 바로 heated foods라고 하는 거야. 우선 heated foods는 그냥 앞에서 뒤에 요 heated 가열된 음식, 수동관계니까 ed 붙인 거고 뒤에 what이라고 하는 거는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오지. 지금 동사밖에 안 왔잖아. 주어 없지. 불완전한 문장 앞에 명사 없이 명사 자리 잘 쓰였네다. What을 생각할 때는 꼭 두 가지를 생각하라 그랬잖아. 첫 번째는 명사 자리. 두 번째로는 뒤에가 불완전. 여기 비동사 뒤에 나오는 자리, 명사 자리, 뒤에가 불완전이라고 잘 나와 있는 거다. 그래서 heated food, 얘도 이 글의 중심 내용이야. 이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냐면, 아, 문장이 또 잘릴 것 같아요. 내립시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cooking이라고 하는 요리가 was crucial, 중요했다는 거야. 인간의 진화에. 이게 정말 중요한 요 문장의 핵심이네. 요거 쓸 줄 알아야 된다. Cooking was crucial to human evolution이라는 부분. 요리가 인간의 진화에 중요했다.
왜냐하면 그 요리가 소화를 좀 더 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Make 목적어 형용사 자리야. 그래서 체크한 거야. Make 목적어 형용사 자리. ly 주면 안 된다. 그리고 증가시켰습니다. 에너지의 양을 우리의 신체가 가져오는 derive 뭐뭐에서 나오다라는 거잖아. 우리의 신체가 가져오는 어, 뒤에 보면은 from what we eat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렇게 보면 되겠다. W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체가 가져오는 그러한 에너지의 양을 증가시킨 것입니다. 콤마 다음에 ing 나온 부분은 문장에서 이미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동사를 또 쓸 수 없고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 쓴 거지. 그리고 increase는 여기서 타동사로 쓰였고 뒤에 명사 성질이 있기 때문에 ing를 써준 거다. He concludes. 그는 결론을 짓습니다. 뭐라고? 인간이 became better. 더, 더 잘 뭐뭐하게 되었대. 더 잘 생각하고 노래하고 벽에다 그림을 그리고 새로운 도구를 만들 수 있게끔 되었대. 더 잘. 맨 마지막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궁극적으로 보면, ultimately, 궁극적으로 인간, 어떤 인간, 요리, 음식을 가열하는 인간들이 좀 더 뭐뭐일 것 같아. More likely to. 좀 더 뭐뭐일 것 같아. 좀 더 생존하고 reproduce, 어, 번식하고 그리고 pass on, 건네주는 거네. 요리의 기술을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건네주는 것 같아. 뭐와 함께? 신체적인 진화의 변화와 함께. 신체적으로 바꾼 건 하나밖에 없어. 두뇌의 변화. 더 큰 두뇌. 이 콤마 나왔지? 즉이야 또 즉. 신체적인 진화의 변화, 즉 더 커진 두뇌와 함께 이런 일을 했었다. 중요한 것은 cooking, 음식에다가 열을 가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다. 아까는 heated foods였고 여기는 heating foods. 차이점이 뭐야? 여기서 heating foods라고 하는 것에서 이 부분은 heating이 앞에 있는 humans를 꾸며주는 거고 아까 있었던 heated foods에서는 여기 heated가 foods를 꾸며주는 부분이야. 그래서 관계가 다르다. 인간이 열을 가하고 요리는 열이 가해지는 것. 그 차이점이어서.